551번입니다. 사사키 이복 진딧물의 중간 기준하고 물어봤네요. 자, 쑥이 되겠죠? 쑥이 사사키 이복 진딧물의 중간 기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사키 이복 진딧물은 벚나무 가지에서 산란을 하죠. 산란 부위 아셔야 됩니다. 사사키 이복 진딧물의 산란 장소 말씀드렸죠? 벚나무 가지라는 거, 벚나무류에 가해를 하고 벚나무류 가지에 산란을 한다. 무엇이요? 사사키 이복 진딧물이요. 외주면충의 중간기주 외대느 대나무가 되겠습니다. 조리대와 이대 같은 경우는요, 일본 납작 진딧물입니다. 검은 베네주면충이 벼과식물류의 중간기주가 되고요. 그리고 사과나무 도장지 같은 경우는요, 조팝나무 진딧물의 주요 산란 장소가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외줄면충의 중간기주라 물어봤으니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외줄면충의 산란 장소, 외줄면충 하면은 외대에는 느티나무 숲이 틈이 되겠죠. 그럼 느릅나무 숲이 틈은 무엇이느냐? 검은 배내줄면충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조팝나무 진딧물의 중간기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조팝나무 진딧물 같은 경우는 사과나무의 도장지라든지 조팝나무의 눈에 산란 장소가 되고 가해를 하는데, 중간기주는 특이하게 탱자나무와 귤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조팝나무 진딧물의 산란 장소 사과나무의 도장지가 되겠습니다. 플러스 조팝나무의 눈. 일본 납작 진딧물 말씀드렸죠. 조릿대 2대 1조 2. 일본 납작 진딧물은 조릿대 플러스 2대가 중간기주가 되겠고요. 산란 장소, 일본 납작 진딧물의 산란 장소는 떼죽나무가 되겠습니다. 느릅나무 숲이 틈은 검은 배내줄면충, 사과나무 도장지는 조팝나무 진딧물, 느티나무 숲이 틈은 외줄면충이 되겠고요. 떼죽나무는 일본 납작 진딧물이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검은 배내줄면충의 중간기주, 벽과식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검은 배내줄 면충의 산란 장소는 느릅나무 숲이 틈이 되겠습니다. 이 느릅나무 숲이 틈에 검은 배내줄 면충이 산란을 하고요. 느티나무 숲이 틈은 외줄 면충이었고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복숭아 가로 진딧물, 억새 갈대가 이 글자 안에 숨어져 있죠. 중간기주는 억새 갈대가 복숭아 가로 진딧물의 중간기주가 되겠습니다. 산란 장소는 복숭아 가루 하라에서 이제 복숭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책에서는 벚나무류라가 나와 있습니다. 무궁화 아니고요. 억새 아니고, 혹시나 여기에 복숭아가 나온다 하시더라도 책에서는 벚나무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다른 농림책에는 복숭아도 있겠지만은 벚나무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면은 제가 즉석으로 문제를 내볼게요.
벚나무류를 가해하는 수종은 제가 말씀드렸죠. 복숭아 가루 진딧물이라고. 근데 보기에 만약 목화 진딧물, 복숭아 혹 진딧물, 그리고 사사키 잎혹 진딧물, 복숭아 가루 진딧물이 있으면은 어느 게 벚나무를 가해할까요? 사사키 잎혹 진딧물이랑 복숭아 가루 진딧물이 있겠죠. 바로 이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혹시나 복숭아 가루라 써서 복숭아 나무라고 생각하시는데 복숭아 혹 진딧물이 복숭아를 주로 가해하고요. 복숭아 가루 진딧물 같은 경우는 벚나무를 주로 가해한다. 번잎목 진딧물, 번잎입니다. 그러면 벚나무겠죠, 당연히. 그런데 여기서는 중간기주를 물어봤습니다. 번잎목 중간기주는요, 쑥이 되겠습니다. 사사키 혹 진딧물과 같이 쑥이 번잎목 진딧물의 중간기주가 되겠고요. 그래서 답은 4번이고, 산란 장소 벚나무니까 벚나무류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